이 네티즌 수만 인구의 절반 정도인 6억 명인 중국. 그만큼 온라인 전자상거래도 세계 최고 수준인데요.
중국의 인터넷 쇼핑몰에 우주여행 상품이 등장했습니다. 베이징에서 서봉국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로켓 발사를 기다리는 우주인들의 얼굴에 흥분과 설렘이 가득합니다. 이윽고 발사되는 우주선, 끝모를 창공을 향해 날아갑니다. 중국 최대 인터넷 쇼핑몰 타오바오에 떠있는 우주여행 상품 홍보 영상입니다. 타오바오는 미국의 상업 우주여행 전문업체와 합작으로 이르면 내년부터 시행되는 우주여행 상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1억 원 정도가 두 종류, 2억 2천만 원짜리가 하나로 모두 세 종류입니다. 우주선을 타고 100km 상공까지 올라가 무중력 상태를 느껴보고 우주 풍경을 관찰할 수 있다는 게 쇼핑몰 측의 설명입니다.
还好吧，感觉可能是危险点吧，贵不贵的，我感觉可能没有感觉太贵吧，可能感觉可能会有危险吧。
很 handsome，然后呢也很酷，有价值。因为如果真的去太空的话，可能不光可以见到它吧。
중국의 전자상거래 규모는 지난해 우리 돈 163조 원을 넘겨 세계 1위였던 미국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11월 11일 이른바 싱글데이 때는 타오바오의 하루 매상만 5조 원을 기록할 만큼 폭발적인 성장세입니다. 이 같은 성장세는 중국의 온라인 쇼핑몰에 없는 상품이 없다는 별명을 붙여줬을 정도입니다. 중국 시민들은 우주여행 상품의 등장에 신기하면서도 엄청난 고가에 아직은 자기의 일이 아니라는 반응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서봉국입니다.